3월 17일 대구 선생님들 귀국하신 후에 저는 귀양공항 근처에서 차박하면서 부산 교장님을 기다렸습니다. 이 아파트는 공항 근처에 있는 아파트인데요. 귀주성을 다니다 보면 이렇게 테라스가 큰 아파트가 많이 보입니다.
이 맛있다, 이거. 이거 한번 사자.
이 감귤은 중국말로 우어간이라고 하는데요. 광시 난닝 근처에서 많이 나옵니다. 10원에 3근이에요.
아이고야. 많이 사자.
10원에 1.5kg예요.
많이 사자.
여기 좀 싱싱하지 않을까요? 잎이 좀 달려있는 게 더 싱싱하지 않을까요? 좀.
아, 이 뭐 이런,
근데 이게 좀 상태가 좀
이 과일이 물렁물렁해, 이거.
원래 이런 품종인가 봐요. 가능하면 잎사귀 달린 게 낫죠. 좀 더 싱싱해 보여요. 좀
이거는 금액 어찌 하는 거?
10원에 3근이요.
어?
10원에 3근이요.
10원에 세금만 사자.
비싼 거지?
한번 봐. 이런 과일을 만나기가 억수로 어렵다. 이 당도가 이 높고 이게. 10,000원어치도 안 되는데 한 구덩이. 와, 이 맛이 내한테 너무 좋다. 하나 더 먹자. 싱싱하고. 이리 달 수가 있나? 진짜 달고. <laughs> 아니, 내가 뭐 과일 욕심을 안 냈는데 일단은 싸다. 두 번째는 당도가 이리 뛰어날 수가 없다. 그럼 내가 비싼 돈 주고 중국까지 비행기 타고 와가지고 이런 걸 안 먹을 수가 있나? <laughs> 이런 것만 잘 챙겨서 먹어도 여행의 본질은 충분해.
그치.
뭐
교장님이 맛있다고 한 과일은 우어간인데요. 씨가 있지만 엄청 답니다. 근데 이 우어간은 다른 과일과 달리 봄에 나옵니다. 여기는 3월 19일에 숙박하는 료즈터취라는 육반수시에 속하는 하나의 구입니다.
도심지에 자연적으로 산봉우리들이 있어가지고 공원이 있고 둘레 전부 이 접시나 밥그릇처럼 산이 둘러싸가지고 기후도 아름하고 바람도 잘 불고
아까 주신 돈으로 다시 하면 되죠.
이거 한 병 주고.
한 병이 한 근이에요.
아, 그렇구나.
발 마사지 받으러 가는 길에 술을 직접 만들어 파는 가게가 많아서 들어가서 술을 한 근 샀습니다. 위령현으로 가는 길에 전망대가 있어서 멈췄는데 감자를 구워 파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구운 감자 하나에 2원씩이랍니다.
你吃土豆就那些都是免费的。
然后你就可以试一下。
맞아.
然后这边有这个辣椒，看辣椒面你能不能吃？
뭐라 그러?
고춧가루 발라 드셔도 되고. 나这个咱不上啊这。
要像这个，这个是辣椒面，这个他肯定吃不了。
괜찮네, 뭐야.
예. 와우, 오성초.
아,
<laughs> 오성초 처음 드시는 거예요, 오늘?
응?
오성초를 오늘 처음 드세요? 그 전에
나 우선 처음 먹어봤지.
그 향이 참 강해, 그게.
아, 맛있네. 그래도 처음 입맛이 좀 비릿하게 그래서 향긋하네.
那是我们贵州特有的天然的消炎药。
他只吃点那个，对呀。
我是喜欢吃这个。 전망대에서 드론을 한번 띄워봤습니다. 여름철에 저 절벽에 가서 마을적으로 쳐다봐도 절경이 될 것 같습니다. 이날 점심은 육반수 시내에 들려서 양고기 쌀국수를 먹었는데 귀향보다 양고기를 많이 주더군요.
아, 시원해.
여기는 위령현 외곽에 있는 중국 서해라는 철새보호구역입니다.
어째 시작이 어때?
여기는 가축시장입니다. 소와 트럭들이 엄청 많습니다. 小度小度，
来了。
我目前在哪里？
当前位于毕节市威宁彝族回族苗族自治县102省道西50米。
웨이닝현은 귀주성에서 제일 서쪽 끝에 있는데요. 운남성으로 툭 튀어나온 땅이라 지형이 운남성과 거의 똑같습니다. 지금 달리고 있는 이 길은 해발이 2500m입니다.
아, 잔잔하다, 야. 이 밭에서 저렇게가 온 기가, 와, 굉장하네. 이거 그래? <laughs> 와, 따야.
집집마다 그냥
아, 집집마다 없는 집이 없어.
皮有点厚。 제가 까드릴까요?
아니, 보자. 응.
아, 예. 감사합니다.
대산포로 가는 길에 도로변에서 감자구이를 파는 사람이 많습니다. 구운 감자를 쪼개서 그 사이에 각종 양념을 넣어서 샌드위치처럼 먹는 방식이 짜오통시의 특색 먹거리입니다. 대산포는 해발이 3000m가 조금 넘는 곳입니다. 그래서 며칠 전에 내린 눈이 다 녹지가 않았습니다. 그날 숙박했던 마을인데요. 이 마을 주변에는 호수와 협곡 등 관광지가 있습니다. 그 관광지를 보러 이곳에 들린 것은 아니고요. 사천성으로 가는 국도에 있어서 가는 길에 들렸습니다.
나도 안개 이리 심한 거 처음 봐. 10m 앞에 안 보이네. 전방 50m, 100m 잡아. 이건 10m가 5m 앞도 잘 안 보여.
와, 폭포가 있네.
어? 아. 야, 너무 좋다. 아, 야, 씨. 억 소리가 야, 자연적으로 나와버려. 와, 이거 저기, 저 한 봐라. 와, 이거.
와, 대박.
저 차 세운 데 있네. 한 방 찍어.
이 강은 금사강이라고 하는데요. 장강의 상류입니다. 강 건너편은 사천성이고요. 이날은 저 강변 마을에서 숙박했습니다.
와, 이거 웃기네. 이거 진짜 재밌는데.
위에는 눈이 덮여 있고 밑에는 바나나가 있고.
야, 이거 진짜 재밌는 데인데. 이 뭐, 건너편에도 막 완전히 이거 가깝지. 이 옥룡, 내가 그 옥룡 설산인데 그것보다 이 더, 여가 더 자원이 풍부. 이거 어째 사람이 만들려고 해도 안 못 만들겠네. 지금 사람은 못 만들지. 저 거대한 걸 어찌 만들어.
그러게요.
야, 그거 웃기네.
저는 여기가 지금 사람이 어떻게 올라가는 이렇게 길이 어디 있는지 지금 궁금하네요.
아이고, 중국에 니 안 되는 거 어디 있어. 와, 이런 흙들이 전부 다 파이고 돌멩이 저기 이제 나타났다 이 말이거든. 그런 게 요는 이제 이 산하고 이 산하고 있으니까 계곡이 돼가 빨리 확 씻기 내려오고 여기도 빨리 확 씻기 내려오고 이거는 쉽게 안 내려와 가지고 안 씻기 내려와 나는 게 딱 종 모양으로 바로 여도 종 모양, 저도 종 모양.
교장님은 전망 좋은 호텔방에서 쉬시고 저 혼자 차 끌고 높은 곳으로 올라갔습니다. 원래는 량산에 가면 몇 년 전에 갔던 그 절벽 마을에 또 가려고 했는데요. 이 주변에도 험악한 산에 마을들이 많아서 굳이 그 절벽 마을에 갈 필요가 없어서 그냥 안 가기로 했습니다. 마을에 올라갔다 내려오는 길에 길이 험악해서 오금이 저렸습니다. 경사가 7, 80도 되는 산비탈에 난간도 없이 도로를 만들었으니 무섭지 않다고 하면 거짓말입니다. 호텔과 얼마 남지 않은 곳에서 중학생 돼 보이는 아이가 차를 태워달라는군요. 你要去哪里呀？
啊？
去哪里？
就是楼下面。
啊，你等一下啊，等一下，我往那边开一下。等一下，我等会儿开一下。去哪里了你？
哦，捉鱼去了。
就那个镇子里啊。
嗯，对，就楼下面那个桥那里。
啊，行。
那么我就谢谢你了哈。
啊，不客气。
你还抓你买的呀？这个？
啊，那个瓜子儿是在贵州买的。
贵州？
嗯
你从贵州来的？
嗯，我是辽宁的。
辽宁的。
嗯，我去贵州旅游旅行，
旅行回来了哈。
我还在旅行当中。安全带应该系一下。
没事啊。顺便把那个带下打一下，我的锅来。
嗯，
过来，上来哇，上来一起下去。
上车吧，等一下啊，
上来，上来一起下去。
等一下，等一下，
那我去在，我走到大红包就
啊？
等一下啊，没事没事，等我东西整理一下，到这边来。
啊，麻烦了啊！到后头来。啊，这个，你说这个饮料是啥子？
王老姐，
叫啥子？
王老姐，
好多钱件一个？
你买去好多啊？
我哪里买？他们买的。
应该是100几一件吧，100几一件。
啊？那你不如几说？
哦，是，我瞧60，有60的，也有40的。
这个哪里卖起不一斤啊？
哎，我开下窗子，我有可能会晕车。
哦，
啊，行行，开开。
你在路上打的哦。
嗯。
卖啥子来着？这师傅？
没卖啥子的，人家来旅游的。
哦，那你有了哦。
嗯
来玩的了嘛，意思是。
我是说他在卖啥子噻？
来玩的，卖啥子？
哦。
他能卖给他个啥子个？
咋卖不到呢？
卖得到啊！我又没说错个，师傅。
嗯嗯，你有些话你们讲话我听不懂。
哦，听不懂噻，你们是哪里来的噻？
我是辽宁的，
辽宁的。
辽宁，辽宁还远得很吗？
嗯，东北，嗯嗯，远，
哦。
开车了，都开了几公里来了？
都
你说话都不像这些，那辽宁是离得远。
是能有4000来公里了，已经开的。
4000公里也不算啥子吧？要广州才远，广州起码有1万公里了，嘎。
哎，没有，没那么远，广州没那么远。你鱼在哪里抓的？这不会在那个金沙江里抓呀？
啊对。
那你跑这么高的地方怎么抓呀？不对，嗯啊啊
那草网抓的。
哦，我的钱在底下，前面的下，哎，哦，弄个车子就下车了，师傅，你
弄这张车下来就下了。
啊
别说，哎，弄完就下车了，下车了，
弄这你下车了。
啊！这里下啊，
哎，这里下。
耶，你这里好像开不开门哎？
再拉一下，放一下，再拉一下。
哎，
等我给你看，
俺麻烦人家了哇。
再拉一下，
啊啊。
帮你啊。
啊，麻
제가 이 영상을 중국 인터넷에 올렸더니 많은 사람이 사천 량산의 사람은 태우면 안 된다고 하더군요. 여기는 사천 량산의 금양현이란 곳입니다. 오른쪽은 구시가지고 왼쪽은 신시가지인데요. 구시가지와 신시가지 사이에 깊은 골짜기가 하나 있고요. 높은 다리로 양쪽을 이어놨습니다. 넓은 중국 땅에서 이렇게 산비탈에 도시를 만든다는 게 너무 놀랍습니다. 량산 이족자치주 정중앙에 위치한 서각현에 도착했습니다. 작은 도시인데도 길거리에는 행인들이 엄청 많습니다.
여기 앉아 있는 사람, 저 머리카락 사는 사람, 머리카락 사고 파는.
호텔에 짐 풀고 시장 구경 나갔는데요. 신발이 엄청 많습니다. 이족들은 닭고기를 엄청 좋아하나 봅니다. 사천의 량산이 중국에서 가장 가난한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량산에 들어서서부터 이족이 많이 거주하는 마을이나 도시를 거쳐보면 도로에 쓰레기가 너무 많습니다. 3월 24일 서각현을 떠나 석면현으로 가는 길에 해발 3000m 넘는 고개를 여러 개 넘었는데요. 겨울과 봄, 계절이 바뀌는 걸 몇 번이나 체험했습니다.
아름답다 그기다.
왼쪽에 멀리 보이는 설산이 꿍가 설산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은 동티벳 영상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